여러분, 거의 200년 전에 쓰였지만 마치 오늘날 우리 사회를 거울처럼 비추는 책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바로 프랑스 귀족이었던 알렉시스 드 토크빌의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단순히 19세기 미국을 둘러본 여행기가 아니에요. 민주주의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자유와 평등이라는 두 가치가 어떻게 충돌하는지에 대한 정말 날카로운 예언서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이 위대한 고전을 통해서 토크빌이 우리에게 던지는 경고가 과연 무엇인지 함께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크빌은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미국을 지탱하는 기본 원칙들, 그러니까 질서, 세력 간의 균형, 진짜 자유, 그리고 각자의 권리에 대한 존중, 이런 것들이 모든 공화국, 즉 민주주의 국가의 생존에 반드시 필요하다고요. 이 원칙이 무너지는 순간 민주주의는 사라질 거라는 이 경고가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럼 토크빌의 예리한 시선을 따라서 6단계로 한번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먼저 왜 미국이 거울이었는지를 보고 민주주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조건의 평등이 뭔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민주주의의 그림자인 다수의 폭정을 막는 안전장치들, 그리고 자유와 평등 사이의 갈등과 토크빌의 가장 섬뜩한 예언, 부드러운 전제 정치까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 앞에서 우리에게 남겨진 선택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토크빌은 도대체 왜 그 머나먼 미국까지 갔을까요? 그의 여정 뒤에 숨겨진 진짜 목적이 뭔지 한번 알아보죠.
공식적으로는 미국의 발전된 교도소 시스템을 연구하러 간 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의 진짜 관심사는 완전히 다른 데 있었죠. 바로 민주주의의 미래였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대혁명 이후 엄청난 혼란을 겪고 있었거든요. 토크빌은 이미 민주주의라는 거대한 실험을 하고 있던 미국을 통해 앞으로 프랑스와 유럽이 나아갈 길을 미리 엿보고 싶었던 겁니다. 미국을 일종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로 본 거죠.
자, 그럼 토크빌이 미국 사회를 관찰하면서 발견한 가장 근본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특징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모든 분석이 바로 이 하나의 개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바로 조건의 평등입니다. 아, 이거 정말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게 그냥 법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사회적인 신분, 재산, 권력, 지식 같은 삶의 거의 모든 조건들이 전반적으로 비슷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토크빌은 이것이야말로 귀족정이 무너지고 민주주의 시대가 왔다는 걸 보여주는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라고 봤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뭐냐면요. 토크빌은 이 조건의 평등을 거의 신의 섭리처럼 인간의 힘으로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역사의 물결로 봤다는 거예요. 유럽에서는 수백 년간 피 흘려 싸워서 겨우 얻어낸 가치인데 미국에선 나라가 세워질 때부터 그냥 주어진 현실이었던 거죠. 바로 이 조건의 평등이라는 출발점에서 그의 모든 놀라운 분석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토크빌은 민주주의를 마냥 좋게만 보진 않았습니다. 평등이 가져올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 특히 다수가 소수의 의견을 힘으로 찍어 누르는 다수의 폭정을 아주 예리하게 경고했거든요. 그런데 미국에는 다행히 이런 위험을 막아줄 독특한 안전장치들이 있다는 걸 발견했죠.
그 첫 번째 안전장치가 바로 이 타운 제도입니다. 주민들이 직접 모여서 자기들 마을의 세금을 정하고 학교를 짓고 대표를 뽑는 이런 자치공동체 말이죠. 이게 그냥 동네 행정구역이 아니었어요. 토크빌은 이걸 보고 시민들이 스스로 공적인 일에 참여하고 책임감을 배우는 살아있는 민주주의의 학교라며 감탄했습니다. 권력이 중앙에 집중되지 않고 풀풀이 곳곳에 퍼져 있었던 거죠.
여기에 더해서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안전장치가 더 있었습니다. 첫째는 행정적 분권. 권력이 한 곳에 몰려있지 않으니까 다수의 뜻이 나라 전체를 한 번에 장악하기가 어렵습니다. 둘째는 사법관의 역할입니다. 법률가들은 대중의 감정적인 휩쓸림에 제동을 걸고 법의 원칙을 지키는 역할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 시민들이 재판에 직접 참여하는 배심원 제도. 이 세 가지 기둥이 다수의 폭력적인 흐름을 막아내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자, 이제 토크빌 분석에서 가장 심오하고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는 민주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마음속에 평등을 향한 두 가지의 전혀 다른 열정이 싸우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저울이 그 갈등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한쪽에는 자유를 향한 뜨거운 열망이, 다른 한쪽에는 평등을 향한 거대한 열망이 있습니다. 토크빌이 정말 걱정했던 건 민주사회의 사람들은 자유보다 평등에 훨씬 더 집요하고 강렬하게 집착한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이 저울이 평등 쪽으로 확 기울어 버릴 수 있다고 본 거죠.
그 두 가지 열정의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이겁니다. 고귀한 열정은 약한 사람들을 강한 사람들의 수준까지 끌어올려서 모두가 위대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반면에 타락한 열정은 나보다 잘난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그 사람을 내 수준으로 끌어내리고 싶어하는 삐뚤어진 마음이죠.
토크빌이 가장 두려워했던 시나리오는 사람들이 자유 속에서 불평등하게 사느니 차라리 다 같이 평등한 노예가 되겠다고 선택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타락한 열정이 사회를 지배하게 되면 과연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바로 여기서 토크빌의 가장 소름 돋는 예언이 등장합니다. 이 흐름도를 한번 보세요. 먼저 평등은 사람들이 공동체보다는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게 만드는 개인주의를 낳습니다. 이렇게 각자 고립된 개인들은 공적인 문제보다는 오직 자기 가족의 안락함과 물질적인 성공에만 매달리는 물질주의에 빠지게 되고요. 결국 이런 사적인 삶에만 몰두하다 보면 나라 전체의 운명 같은 공적인 일에는 무관심해지는 정치적 무관심 상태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정치적 무관심이라는 공백을 파고드는 게 부드러운 전제정치입니다. 이건 막 총칼을 들이대는 폭력적인 독재랑은 완전 달라요. 오히려 국민들의 모든 필요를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겨주고 돌봐주는 아주 친절한 후견인 같은 국가죠. 국가는 우리의 삶을 너무나 편안하게 만들어주지만 그 대가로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자유의지를 아주 서서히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게 마비시켜버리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가 그 결과를 정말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결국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법을 잊어버리고 정부라는 거대한 목자가 이끄는 대로 그저 따라가기만 하는 소심한 양떼가 되어버리는 거죠. 안락함과 안정을 얻는 대가로 가장 소중한 자유를 스스로 내어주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토크빌이 내다본 민주주의의 가장 무서운 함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무서운 예언대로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걸까요? 다행히 토크빌은 절망으로 이야기를 끝내지 않습니다. 마지막에 아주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남기거든요.
이 문장 정말 단호하지 않나요? 자유를 통해 얻는 다른 무언가, 뭐 물질적인 이익이나 편안함 때문에 자유를 원한다면 그건 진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유는 자유 그 자체만으로 목숨처럼 소중히 여겨야만 지켜낼 수 있다는 강력한 외침인 거죠.
결국 토크빌의 예언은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확정된 운명이 아니었던 겁니다. 오히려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는 강력한 경고였죠. 평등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흐름은 막을 수 없지만 그 흐름 속에서 자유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평등한 노예의 길로 갈 것인지는 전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는 가만히 있으면 주어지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깨어 있고 참여해야만 지켜낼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약자를 위로 끌어올리는 고귀한 평등을 향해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보다 나은 사람을 끌어내리는 타락한 평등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토크빌이라는 거울에 우리 사회를 비추어 볼 때 우리는 과연 어느 쪽 길을 걷고 있을까요? 그 선택은 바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